안녕하세요, 벽튜브 편집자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를 촬영할 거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민철님 집에 가는 길이에요. 자, 그럼 민철님 집으로 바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촬영 중인 거예요?
네, 찍으면서 계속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펜스는 어떻게 하다 만들게 되시는 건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줄 수 있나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키우는 고양이가 있는데 타미가 이제 방송할 때 저를 좀 많이 괴롭혀요. 컴퓨터 선을 건드리고 전원을 누르기까지 합니다.
아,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하. 고양이들이 원래 좀 따뜻한 곳을 좋아하나요?
아무래도 따뜻한 곳을 좋아해가지고 컴퓨터 본체 위에 많이 올라가기도 하고 굉장히 고통스럽더라고요.
어.
근데 또 문을 닫아두면 문을 또 긁고, 그래서 그냥 문을 열어주면서 펜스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아니, 저도 저번에 그 아이트래커 설치할 때 와서 봤었는데 일단 본체 위에 올라가는 건 기본이고 그 위에 털도 굉장히 수북하게 쌓여 있더라고요.
털도 많고요.
그리고 뒤에 약간 그 선을 좀 약간 미끄럼틀이라고 생각하는지.
거기 밟기도 하고 막 물라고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만드실 건지.
일단 네트망, 다이소에서 파는 네트망 7개를 일단 사왔거든요.
어,
일단 이걸 본체 크기로 맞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맞춰서, 그러니까 어쨌든 선을 타미가 이제 거 위에 못 올라가게, 못 건드리게 이제 막아두는 용도로 만들어 볼까.
아, 아, 못 건드리게. 어, 바리케이트네요, 바리케이트.
그렇죠. 바리케이트로 용도로 만들어 볼까 해요.
재밌겠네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를 일단 두 개를 연결을 해야겠죠. 먼저
그렇죠.
이거는 케이블 타이.
네트망은 얼마예요, 하나에?
네트망 2,000원이었던 것 같고요.
되게 저렴하네요.
근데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이 이런 거 많이 쓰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위아래로 해서 두 개만 쓸게요. 타미가 이거 소리 때문에 원래 이런 거 하면은 옆에 와가지고 좀 구경하는데 이거 소리 때문에 안 오네요.
네. 막 철컹철컹 거리는 거야?
이런 거 소리 때문에 무서워해서, 겁쟁이라서 이런 거 소리 나면 무서워해요.
그래요? 굉장히 예민한 친구네. 근데 되게 열받을 것 같던데.
고양이.
막 그거 저번에 봤는데 모니터 그냥 살짝만 건드려도 바로 녹색 돼버리던데 그냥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신경질 나죠. 꺼지고. 타미 아니에요. 타미 보이나? 잡히나요?
잡히고 있어요.
이거 뭐 오디오 채울 필요 없는 거잖아요 지금.
그럼요. 빨리 감기 할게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완성될 때 짜잔 하면서 보는 거.
그렇죠. 모양이 얼추 나와요 지금. 좋다.
왜요?
여기다 탑이 가둬야겠다. 이러면 이제 이거를 위에다가 위에를 막자는 거죠.
네.
위에만 그거 하자는 거죠.
위에를 이렇게 여다지로 하자는 거죠.
타미 왔는데 딱 아쉽네. 다시 갔네.
근데 되게 웃긴다. 이건 만들었는데 컴퓨터를 여기다 넣자는 게 아니라 타미 여기 가두면 되겠다 이래야지. 타미를 여기다 가둬버릴까요 그냥?
타미 일로 와봐. 타미 집을 만들었네요, 제가.
감옥이네요, 감옥.
집.
집이요?
타미가 좋아하는지 한번.
기겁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이거 동물학대인가? 근데 고양이는 이거 나와요, 주인이. 점프하면.
보여줘. 아, 이게 평소에는 되게 악동인데 왜 이렇게 애처롭게 있어요 지금?
어?
좀 불쌍한 척하네.
타미가 또 카메라가 켜져 있으니까 연기하네.
그러니까요. 이 친구 이거.
짜자잔.
짜자잔.
완성했네요. 제 본체도 지키면서 타미도 지킬 수 있는.
좋아요.
저도 이 펜스를 한번 컴퓨터에 본체에 한번 씌워보도록 할게요.
와우.
짜잔.
짜잔.
이제 타미가 이 컴퓨터를 올라갈 수도 건드리지도 못해요. 완벽한 철벽이 완성이 됐습니다.
철벽이네요, 그야말로.
이제 마음 편하게 이제 문 열어놓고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타미도 이제 저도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방송이 가능하겠네요.
자, 그럼 이제 뒤에 선을 넣어서 연결하는 걸 보여주시겠어요?
네, 파워선부터 한번 꽂아볼게요. 컴퓨터를 켜볼까요?
네.
모니터 색깔이 다르다.
이번에 소개해 주실 제품은 어떤 건가요?
모니터를 하나 구입했어요.
오,
벤큐 24인치 144Hz.
오,
빨리 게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저는. 이번에는 이제 크로마키. 방송에 사실 투자를 많이 안 했었는데 이번에 투자를 좀 많이 했네요.
네. 제가 샀잖아요, 그거.
<laughs>